안녕하세요 여러분, 홍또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옷장에 어떤 옷이 제일 많나요? 저는 처음에 옷을 좋아하기 시작했을 때가 이 빈티지의 매력에 빠져들어서 처음에 옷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그만큼 빈티지는 제가 정말 애정하는 어떤 그런 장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빈티지 제품 중에 애정하는 브랜드, 이뻤던 브랜드, 비싸서 좀 고민했던 브랜드 여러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게 스타일링도 같이 준비를 해봤으니까 그냥 뭐 빈티지, 홍또기라는 사람이 이런 빈티지를 가지고 있다? 요 정도로만 그냥 가볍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빈티지를 18년도 때부터 좋아했어요. 처음에 옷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빈티지의 매력을 알게 되고 거기서부터 빠져들었는데, 이 빈티지의 매력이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게 현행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개성과 어떤 역사, 뭐 사회적 배경까지 다 담은 게 저는 빈티지라고 생각이 돼요. 그만큼 개성 있는 아이템도 많았고 현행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는 그런 세월감의 흔적들, 그런 것들이 너무 좋게 다가왔습니다. 제가 빈티지 샵을 대구에서 처음 갔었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 되게 막 가자마자 어떤 진한 그 향, 빈티지마다 특유의 향을 피우잖아요. 그런 향 냄새가 진동을 하고 한쪽에는 투박하게 바지들이 걸려있고, 그때는 막 빈티지 그런 문화를 잘 몰랐으니까 시장처럼 걸려놓은 옷들을 둘러보면서 야, 진짜 세상에는 다양한 옷이 있구나 라고 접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그때 뭐 주로 빈티지 시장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뭐 에드윈, 폴로 랄프로렌, 뭐 리바이스 요런 제품들이 많이 깔려 있었는데 사실 볼 줄 몰랐어요. 이런 옷들을 왜 돈 주고 사는 거지? 남들이 입다가 세월감도 많이 느껴지고 물도 많이 바래고 심한 거는 뭐가 묻어있기도 하고 그런 옷들을 왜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사는 거지? 라는 처음에 의문이 들었어요. 빈티지샵 그때 직원 형님께서 되게 친절하게 어떤 브랜드고 이거는 뭐 어떤 어떤 걸 다루고 어떤 것부터 시작했고 되게 설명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때부터 workwear, 소위 말하는 아메리카 캐주얼에 빠지게 됐는데, 그렇기 때문에 알면 알수록 빠져드는 게 이제 빈티지의 문화, 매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구제라 함은 일반적으로 커다란 비닐봉지 안에 옷들이 구겨져 있고 되게 가치가 없는 옷일 수도 있고 가치가 있는 옷일 수 있고, 그 안에서 잘 찾아서 가치 있는 옷을 발견해서 뭐 유니크한 희소성을 가진 제품이라던가 어떤 역사적 가치를 지닌 옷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따로 select해서 가치 있게 파는 거를 빈티지라고 생각돼요. 어쨌든 빈티지도 구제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물론 두 가지가 뭐 비슷한 시장일 수 있지만 서로 엄연히 다른 시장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빈티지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만약에 너 구제 입었네? 이렇게 말하면은 물론 내가 빈티지 업자는 아니지만 기분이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감 자체가 구제와 빈티지 자체가, 구제는 뭔가 조금 남 입다가 버린 구제 이런 뉘앙스라면, 빈티지는 아무래도 영어로 돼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좀 세월의 가치가 있고 어떤 그런 유니크하고 개성 있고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하자면 어감 자체가 빈티지가 좀 더 감기긴 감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빈티지는 구제의 옷들에서 select을 해서 역사적 가치나 현행에서 나오지 않은 개성 있고 특색 있는 뭐 헤리티지를 담은 옷들을 다시 가치 있게 파는 그런 것들이 빈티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빈티지의 매력은 정말 무궁무진하고 빈티지와 구제는 엄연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제까지 어떤 거를 구매했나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 옷장에서는 되게 여러 가지 빈티지 제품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 보여드릴 네 가지 제품 간략하게 코디 영상과 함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매한 거는 요 헨릭 비스코브라는 브랜드입니다. 요게 어디 브랜드였지? 스웨덴이었나 이태리였나 독일이었나 프랑스였나 진짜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고 이거는 뭐 미리 사전에 대본을 짜놓은 게 아니라 진짜 제 진솔한 감정을 나누기 위해서 미리 찾아보지도 않았는데 그때 빈티지샵 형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나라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여튼 해외 브랜드의 디자이너 브랜드라고 합니다. 요 제품이고 언뜻 보기엔 그냥 무스탕이에요. 무스탕. 무스탕인데 되게 툴, 그러니까 기능적인 요소가 많이 담겨 있어요. 예를 들어서 팔에 있는 부분 올리거나 내렸다 해서 실루엣을 변화시킬 수 있고, 생긴 건 무스탕처럼 생겼지만 단추를 어떻게 잠그느냐에 따라서 실루엣에 다양한 변화를 줄 수 있고, 전형적인 무스탕의 실루엣이 아니라 약간은 코트 같은 그런 실루엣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 자켓을 보자마자 되게 개성있다라는 느낌을 먼저 받았어요. 그리고 입었는데 왜 그 빈티지샵 직원 형님들 특징이 이게 이런 어떤 브랜드다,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입으면 되게 재밌다 이런 게 국룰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막 설명하시면서 이렇게 입으면 되고 이렇게 입어도 재밌고 이렇게 해도 재밌고 되게 실루엣에 다양한 변화를 줄 수 있다라고 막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그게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이 한 가지의 아이템으로 그렇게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처음 깨달았고, 그때는 이거를 구매를 결정하게 된 계기가 이거를 진짜 멋있게 입는다면 뭔가 이제 패션적으로 한층 더 레벨업을 하는 그런 기분이 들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제 기억으로는 30만 원대 중반에 구매를 했었고요. 그만큼 되게 매력 있는 아우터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구매한 이후로 지난 가을 겨울 동안 굉장히 많이 활용을 했었고 해외 디자이너 브랜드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자켓이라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요 신발입니다. 신발. 요 신발은 후르츠 패밀리 중고 어플에서 구매를 했는데, 저는 평소에 이런 빈티지 제품들을 구매를 할 때 이베이나 뭐 그레일드, 뭐 1옥 해외 전문적인 그런 빈티지 업자한테 구매를 하는 게 아니라 뭐 번개장터나 뭐 후르츠 패밀리 같이 그냥 한국에 있는 빈티지 매물들을 자주 둘러보는 편이에요. 왜냐면 그만큼 빈티지를 막 빠져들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그래서 빈티지 매물을 검색할 때 뭐 한 가지 타이틀로 검색하거나 뭐 예를 들어서 리바이스, 뭐 언더커버, 솔로이스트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는 편인데, 검색을 해서 들어가서 이쁜 옷이 있으면은 그 이쁜 옷의 상점을 들어가요. 보통 전문적으로 그런 거를 파시는 빈티지 업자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괜찮은 매물이 있으면은 거기에 파고 들어가서 무조건 또 다른 괜찮은 매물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digging을 많이 하는 편인데, 요거는 제가 처음에 알게 된 게 토니라마라는 이 웨스턴 부츠를 전문적으로 하는 미국 브랜드인데 빈티지 digging을 하다가 발견하게 된 브랜드입니다. 거기서 이 신발을 처음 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쉐입은 운동화처럼 생겼는데 위쪽에는 웨스턴 문양과 위에 올라와 있는 부츠의 이런 신선한 조합이 저는 되게 충격적으로 다가왔어요. 제가 알기로는 버질 아블로가 전개했던 루이비통 남성 컬렉션 중에 요거를 모티브로 한 신발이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런웨이에서. 그만큼 저한테는 되게 충격을 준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형님도 요거 신발을 신고 무대를 하셨던 그런 사진이 있더라고요. 여튼 이게 되게 이쁘다 해서 98만원인가 99만원 거의 100만원대에 올라와 있었던 습니다. 빈티지 신발 특성상 원하는 사이즈가 안 올라올 수도 있고 원하는 컬러가 안 올라올 수도 있고 상태가 되게 안 좋을 수도 있고 구매를 하기 되게 까다로운데 요거는 마침 제 발 사이즈와 제가 딱 원하던 컬러와 되게 민트급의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스타일링은 굉장히 힘들어요. 부츠 자체가 주는 그런 강렬한 맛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스타일링 어떻게 할까 고민이 되지만 빈티지 신발뿐만 아니라 신발의 장점은 이제 사계절에 그런 영향을 받지 않는 아이템이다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여름에도 잘 활용을 했었고 이번 가을, 겨울에도 이쁘게 잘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요 베이트라고 적힌 라이더입니다. 라이더. 2022년에 그냥 이제 고속도로 지나가다가 휴게소를 잠깐 들렸는데 그 휴게소의 옆에 마침 군장점이 있었어요. 군장점에 들러서 이제 제가 옷을 좋아하니까 군장점에 들어갔는데 딱 이게 걸려있더라고요. 이게 제 기억으로 25만 원인가? 그쯤 했었는데 입어보자마자 아, 이건 딱 내 거다 라는 뭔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옷을 입자마자 아, 이건 내 거다 하는 느낌. 바로 뭐에 홀린 듯이 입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은 물론 그때보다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지금은 너무 작은데 살을 빼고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되게 투박해요. 투박하고 이게 라이더용이라 그런지 어깨에 딱딱한 패드가 들어있고 소매 쪽 지퍼라든지 되게 크롭한 기장이라든지 이런 안감에 그물망 메쉬로 된 거 같은 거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되게 그냥 라이더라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아이템들을 패션으로 활용했을 때 뭔가 쿨하고 멋있다고 느껴지는 자켓입니다. 뒤를 돌았을 때도 뒤쪽에 이런 벨트가 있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냥 전체적으로 디테일들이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이 자켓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마지막은 요시유키 코니시라고 적혀있는 일본 브랜드인 것 같아요. 아마 이름이 일본 사람인 걸로 보이고 되게 화려해요. 되게 화려하고 막 금박, 금사도 붙어있고 되게 다양한 실의 원사 색깔들이 섞여있고 패턴적으로 봐도 니트인데 니트를 되게 화려하게 풀어낸 그런 아우터예요. 뒤쪽에도 에스닉한 문양들 빨간색, 금색, 파란색, 소라색, 보라색 전부 다 어우러지게 있는 자켓인데 이거를 보자마자 화려함의 극치인 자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또 화려한 거 좋아하기도 하고 튀는 거 또 좋아하니까 개성 있는 거 좋아하니까 보자마자 이제 구매를 조금 망설였어요. 처음에는 이게 후르츠 패밀리에 24만 원에 올라와 있길래 구매를 조금 망설였는데 3개월 지나도 안 팔리고 계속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건 그냥 내가 사야겠다 해서 3개월 동안 고민을 하다가 구매를 하게 된 자켓입니다. 되게 보면은 가까이서 보면은 올도 많이 나가 있고 사용감도 되게 많아요. 물론 컨디션을 따지고 봤을 때는 구매를 안 했겠지만 빈티지만의 매력이 현행에서는 볼 수 없는 유니크한 디자인과 그런 개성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구매를 했고 매우 잘 입고 다니는 아우터 중에 한 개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매했던 빈티지 제품들 한 4가지 정도 둘러봤는데 빈티지의 매력은 정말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베이나 그레일드 같은 데 보면은 되게 빈티지를 남이 입다가 버린 것 같은 그런 옷들을 막 100만원, 200만원, 비싼 건 1000만원까지 거래를 하기도 하고 정말 그런 문화를 사랑함에 있어서 패션의 끝은 무궁무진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밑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